찬송가 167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주 예수의 강림이 가까우니 저 천국을 얻을 자에게 아라 저 성. 너희를 부르시고 모천사도 나와서 영접하네 주 예수님 너희를 찾으시니 왜 어+ 면서 오지 않나 온 세상 죄 담당한 어+ 린 양은 죄 많은 자불렀 어+ 구원하네 이 세상이 즐기는 제물로는 내 근심과 고초를 모면하리. 못 얻으며, 저 천국에 갈 길도 못 찾으리. 내 아버지 주시는 생명 양신. 영생하라 고드심을 버리고 죽게 오면 그안없는 자비를 힘입으리 주 예수의 강님이 가까우니 저 천국을 얻을 자 외계하라. 저 성령도 너희를 부르세고 천사도 나와서 영접하네 내 아버지 주세는 생명양식다배불리 먹고서 영생하라 죽게 오며 그안 없는 저 비를 힘입으리